안녕하세요. 백년의 박사입니다. 오늘은 Side Part 스타일 중에서 좀 더 강한 인상을 주는 하이엔타이트라는 스타일을 커트해 보겠습니다. 하이엔타이트는요, 어, 이름 그대로 뭐, 옆머리를 높게 올리고요, 하이하게 올리고 옆머리는 타이트하게 아주 스킨페이드로 짧게 자르는 그런 스타일을 말하는데요. 원래는 옛날 그 유럽이나 미국 쪽, 외국 쪽에 있는 군인 스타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요즘은 바버샵에서 이제 스타일링을 조금 더 훨씬 세련되게, 세련된 느낌으로 어, 탄생한 머리이기도 합니다. Side Part 계열이긴 한데 옆머리 라인이 사이드 파트보다는 훨씬 높, 높고요. 훨씬 짧습니다. 그래서 두상, 옆머리 두상이 조금 더 강하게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옆머리 두상이 좀 많이 튀어나오거나 찌그러지거나 하신 분들은 뭐 그렇게 꼭 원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성격적으로 내가 뭐 튀는 스타일을 좋아하거나 개성이 강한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자, 이제 커트를 하기 위해서 가르마에 라인을 잡고 있는데요. 이분은 옆머리가 너무나 많이 뻗쳐요. 그냥 옆으로 뻗치는 게 아니라 하늘로 솟구치는 분입니다. 그래서 커트를 하기 전에, 어, 그냥 커트를 하게 되면 라인 잡기가 어려워서요. 커트를 하기 전에 먼저 드라이로 모양을 좀 더 잡고 시작을 해야 합니다. 어, 머리 결이 새집이 많이 져 있다거나 또는 이렇게 머리가 많이 뻗쳐 있는 경우에, 그래서 라인 잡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드라이로 어느 정도 정상적인 머리 결로 일단은 드라이를 해놓고 나서 그리고 커트에 들어가면 커트가 조금 더 수월해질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스타일 라인을 잡기 위해서 십삼 밀리미터 탭을 끼우고 이제 스타일 라인을 잡고 있어요. 아까 드라이를 했기 때문에 좀 덜 뻗쳐 보이기 때문에 이제 스타일 라인 잡는 게 조금 더 수월하거든요. 그래도 뻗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빗을 살짝 대고, 어, 뻗치는 부분을 조금 통제를 해 가면서 스타일 라인을 잡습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라인을 잡고 가면서 올리면 됩니다. 밑에 남아있는 머리카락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어차피 흡수를 시키면서 없앨 거기 때문에 스타일 라인 잡을 땐 위에 라인에 집중해서 잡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천천히 올리면서, 어, 라인을 잡으면 돼요. 근데 일반적인 Side Part, high fade보다는 라인이 훨씬 높은 곳에서 잡거든요. 이제 밑에를 하얗게 칠 거기 때문에, 어, 좀 많이 올라가야 이제 그런 fade, high and tight이기 때문에 하얗게 올라가는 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좀, 어, 깔끔하게 보이는 high and tight 스타일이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라인을 높게 지금처럼 잡아서 만듭니다. 천천히 올리면서 똑같이 만들어 가면서 하면 됩니다. 어, 이제 일 차 흡수를 하기 위해서 육 밀리미터 탭을 끼워 가지고요. 이제 일 차 흡수 라인까지 천천히 올리면서 아까 잡았던 스타일 라인 밑에서 흡수를 해가면서 올려줍니다. 어, 똑같아요. 천천히 올리면서 같은 방법으로 전체적으로 올려주면 되거든요. 자, 일 차 흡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어, 스타일 라인을 건들지 않는 거예요. 밑에서부터 올리다 보면 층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 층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어, 흡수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 말은, 어, 이제 흡수를 시킬 때 층이 거의 보이지 않게, 층이 생기지 않게 자연스럽게, 어, 사선으로 올라가는, 그 들어서 올리게 되면 그게 만들어지거든요. 천천히 이렇게 올리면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일 차 흡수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 흡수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데요. 어, 이게 손기술이기 때문에 천천히 계속 하시다 보면은, 아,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이렇게 하니까 흡수가 되더라 하는 느낌이 분명히 손맛이 오실 테니까요. 그렇게 계속 연습을 하시면 분명히 자연스럽게 흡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이 차 흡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삼 밀리미터 탭을 끼웠는데요. 삼 밀리미터 탭부터는, 어, 두상이 하얗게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라인 자체가 너무 눈에 층이 많이 보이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이제 흡수를 잘 시켜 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 모델분은 옆머리 두상이 굉장히 많이 튀어나오셔가지고 좀 많이 올라가 보여요. 하지만 그래도 그 튀어나오는 울퉁불퉁한 두상이 드러나더라도 이분은 전혀 개의치 않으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냥 짧게, 어, 생활하는데 편하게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머리 스타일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이기 때문에요. 음, 그런 성격이시라면 이 스타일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자, 이 차 흡수부터는 짧기 때문에, 어, 흡수를 하다 보면 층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레바를 조정해 가면서 그 부분을, 그 부분만 깔짝깔짝 거리면 그 흡수가 또 금방 되니까요. 그 부분들 좀 감각을 살리면서, 어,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살아나실 거예요, 감각이요. 어쩌면 이발할 때, 어, 이렇게 내가 만들어 놓은 턱이 이 층이 없어지는 그런 느낌을 보면서 굉장히 좀 희열을 느끼거든요. 좀 재밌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요. 이발의 재미를 좀 느끼기 위해서는 자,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연습을 하시면 재밌으실 겁니다.
자, 이제 그라데이션이 눈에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죠. 자, 이 그라데이션의 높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마 폭도 굉장히 좀 좁게 보이실 거예요. 어, 이 페이드라는 것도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좁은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는 페이드를 넣기 위해서는 밑에 쪽이 굉장히 좀 짧으셔야 되거든요. 짧게 올라가고 그라데이션의 폭이 좁게 되면 아무래도 그 모서리 쪽에 머릿결이 많이 뜨게 되실 거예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또, 어, 사이드 스트로크로 면치기로 또 정리가 가능할 거니까요. 자, 이제 삼 차 흡수 쪽으로 이제 거의 마무리를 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은 이제 탭 없이 무탭을, 무탭을 가지고 아예 밑에를 그냥 다 밀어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페이드 라인을 잡아 주셔야 되는 건데요. 이 페이드 라인은 이제 페이드가 시작되는 가장 짧은 길이를 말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탭으로 올려서 머리가 아예 하얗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탭이 없다 보니까 층이 더 많이 생기거든요. 그 층들도 이제 레바를 조정해 가면서 그 없애면서 흡수를 시켜가면서, 어, 페이드 라인을 정리하시면은 지금 보는 것처럼, 어, 깨-, 깔끔하게 깨끗하게 층 없이 흡수가 되죠. 미세한 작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어, 스타일 라인은 어떻게 잡는 거냐, 몇 미리 탭을 써야 되는 거냐, 뭐 흡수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데 그 원리를 알고 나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 처음에 올렸던 위에 머리 길이보다 한 단계 낮은 또는 두 단계 낮은 탭을 가지고 그 부분을 침범하지 않게 살짝 들어서 올려주면 흡수가 되는 거거든요. 어, 스타일 라인부터 흡수, 페이드 라인까지 다 흡수예요. 자, 흡수하는 요령만 잘 터득하고 나면 페이드 올리는 스타일들은 어떤 스타일이든지 전부 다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무탭으로 생긴 아주 미세한 층을 지금 흡수해서 없애고 있습니다. 어, 다 없애고 난 다음에도 위에도 또 층이 좀 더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 제일 짧은 탭, 지금 일 점 오 밀리미터 탭을 가지고 한 번 더 그 위쪽 머리를 한 번 더 흡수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흡수를 시키다 보면은 페이드가 완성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음 스텝으로 이발 파우더를 머리에 이렇게 바르고 난 다음에 이제 빗하고 바리깡을 가지고 옆머리 스타일 라인 쪽, 처음에 잡아놨던 스타일 라인 쪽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앞머리 이마 라인도 정리를 해주고 스타일 라인까지의 면을 빗하고 바리깡을 가지고 정리를 한번 더 해줍니다. 어, 사이드 스트로크를 할 때는요, 아무래도 사이드 스트로크만 하지 마시고 다운 스트로크까지 같이 함께 밑으로 내려서 긁어가면서, 긁어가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은 하나의 세트가 되거든요. 그러면 스타일 라인, 끝머리 쪽, 모서리 쪽 튀어나온 부분이 없이 되게 부드럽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처음에 페이드 라인을 잡, 잡으면서, 어, 흡수를 계속 해왔잖아요. 아무리 흡수를 잘한다 하더라도 아주 반듯하게 깔끔하게 흡수하기는 쉽지 않아요. 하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일 차, 이 차 흡수 라인 그 사이사이에 층이 좀 살짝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 살짝 생긴 그 흡수, 어, 흡수가 덜 된 부분을 이렇게 빗하고 바리깡을 가지고 한 번 더 그 부분을 일자로 정리를 해주시면, 어, 머리, 모양이 굉장히 좀 깨끗하게 보이게 될 거예요. 지금은 위로도 올려치고 있고요. 어, 이발 파우더를 일단은 발라놨기 때문에 어디가 튀어나와 있는지 충분히 잘 보입니다. 그 부분을 빗으로 정확하게 떠가지고, 어, 바리깡으로 그 부분을 이렇게 다운 스트로크와 옆으로 하는 사이드 스트로크를 병행하면서 하나의 세트로 정리를 해나가면 옆머리 정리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어, 지금 모델분은 머릿결이 진짜 옆에가 엄청나게 많이 뜨시는 분이거든요. 많이 뜨는 머릿결일수록 이렇게 다운 스트로크로 아래로 긁어가면서 정리를 해주셔야 모양이 좀 더 부드럽고 라운드지게, 어, 모양이 잡히거든요. 그래야 머리가 자라면서도 많이 뻗치지 않고 또 오랫동안 그 유지, 어, 스타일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밑에, 어, 트리머를 가지고 아예 그냥 skin fade로 올려봅니다. 이렇게 올려가지고 머리가 아예 하얗게 보이게끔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어, 꼭, 어, skin fade가 아닌 이상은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하얗게 되는 거는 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하얗게 치는 거를, 어, 선호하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자, 이제, 어, side part처럼 하이엔타이트도 같은 머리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가르마 라인에다가 스크래치를 좀 하나씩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차근차근 일자로 너무 두껍지 않게 이렇게 살짝 긁어주면은 라인이 잘 잡히거든요. 어, 스크래치를 넣고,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요. 뭐, 뭐, 이발 주기가 좀 긴 분들, 막 한 달 이상 넘어가시는 분들은, 어, 스크래치는 웬만하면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자, 앞쪽, 특히 앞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에서 봤을 때 가장 잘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스크래치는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자, 이제 다시 한번 이 스타일 라인 쪽, 뻗치는 부분, 요 라인 쪽을 이제는 빗하고 가위를 가지고 정리를 합니다. 지금 빗질을 아래로 하는 이유는요, 머리가 위쪽으로 너무 많이 솟구쳐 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정리하기 위해서 빗을 아래로 빗질을 하는 거였고요.
이렇게 차근차근 가위하고 빗을 가지고 그 부분을 한 번 더 정리해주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어, 흡수를 하면서 약간의 턱이 미세하게 지는 부분까지도, 어, 바리깡으로도 한번 정리하고 이렇게 빗하고 가위하고도 한번 정리를 하면 조금 더 부드럽게 그 부분을 정리할 수가 있어요. 옛날하고 다르게 예전에는 가위 가지고 스타일 라인이나 이런 걸 모든 걸 다 잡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바리깡이라는 기구가 나오면서, 어, 가위를 많이 쓸 이유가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마무리할 때 이렇게 가위를 가지고 마무리를 하게 되면, 어, 되긴 되는데, 아무래도 이발사다 보면은 가위질 분명히 잘 해야 되겠죠. 이발사라면 가위질은 기본입니다. 가위질 잘 하셔야 돼요. 많이 쓰지 않는다고 해서 가위질 연습 많이 안 하시면 어, 아무래도 전체적인 머리 스타일을 만들 때 디테일이 좀 떨어지게 되니까요. 이 가위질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위질 연습 많이 하세요. 자, 이렇게 옆머리 페이드, 옆머리 라인 뭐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윗머리를 자를 차례인데요. 어, 사이드 파트보다는 더 짧은 머리 스타일이기 때문에 윗머리를 길게 길 이유가 크게 없습니다. 뭐 원하시면은 윗머리 길이를 길게 하셔도 되긴 하지만 좀 짧게 하셔가지고, 어, 뒤로 넘기시는 머리 스타일을 하시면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조금 더, 어, 스타일이 조금 더, 어, 스포티해 보이기 때문에, 어, 윗머리 길이는 너무 길지 않게 좀 짧은 듯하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옆으로도 와가지고 한번 수정해 가면서 실제 길이가 맞는지, 어, 전체적으로 레이어가 들어가기 때문에요. 어, 층이 집니다. 자, 앞머리도 정리를 이렇게 가위로 잘라 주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잘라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넘기면서 잘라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틴닝을 가지고 끝머리만 살짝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깊게 들어가거나 중간을 너무 팍팍 쳐버리면요, 많이 치게 되면 머리가 날려요. 그래서 틴닝을 치실 때는, 특히 짧은 머리 틴닝 치실 때는 끝머리만, 끝머리만 쳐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머리가 좀 더 부드럽게 보여요. 제가 부드럽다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어, 남자 머리는 전체적으로 부드러워야 됩니다. 어, 물고 물고 떨어지는 머리가 자연스럽게 내려와야 돼요. 머리가 층이 지거나 턱이 지거나 조금 뭉쳐있거나 이렇게 되면 머리가 며칠만 지나도 머리가 흐트러지거든요. 금방 흐트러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머리를 자르는 게 가장 남자 머리한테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옆으로 가위를 돌려서 모서리 튀어나온 부분 한 번 더 잡아주시고 거의 마무리가 돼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장가위가 아니라 단가위로, 짧은 가위로 지금 옆머리를 세워서 가위질을 하고 있는데요. 어, 긴 가위보다는 짧은 가위가 일단 컨트롤이 쉬워서 아마 이게 다루기가 이게 더 쉬우실 거예요. 옆머리 정리할 때는 단가위를 쓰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이발은 마무리가 됐고요. 어, 뒤에 마무리 면도로 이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를 감고 드라이를 할 차례인데요. 드라이는 머리가 짧아서 그냥 잘 라인대로만 넘겨주시면 돼요. 지금 토너를 바르고 빗을 가지고 브러쉬를 가지고 이렇게, 어, 하고 있는데요. 어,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드라이는요, 다림질입니다. 어, 이 다림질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드라이거든요. 이 드라이기를 가지고 머리카락이 넘어가는 방향을 잘 다려주는 역할을 하-, 해야 머리 모양이 잘 잡힙니다. 지금 브러쉬 뒤에서 바람이 지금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뿌리 쪽에 바람이 들어가야 머리가 그대로 모양이 굳어져 가지고 모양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빗이 지나가면 바람이 그 뒤에서 따라가기만 해도 뭐 이렇게 모양이 잘 잡혀 나가고 있거든요. 앞머리도 이마 뿌리에다가 한번 쏴주시고 위로 올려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드라이가 잘 넘어가면서 될 겁니다. 어, 특히 사이드 쪽, 모서리 쪽은요, 눌러가지고 바람을 쏘시면은 아래쪽으로 쏘시면 옆머리가 뻗치지 않고, 어, 차분하게 마-, 잘 드라이가 되실 거예요. 자, 마무리로 손으로도 이렇게 눌러가지고 뿌리에다가 바람을 쏘시면은 이렇게 라인이 잘 살 거예요. 자, 포마드를 바르시고 전체적으로 털어가면서 발라주시는데요. 너무 뿌리 깊숙이 바르실 필요는 없어요. 이미 드라이가 뿌리에 작용을 했기 때문에요. 깊이 바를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영상의 기술을 직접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현장 교육 중이니까요. 고정 댓글과 설명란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이엔타이트 커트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좀 더 다양한 스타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